대망의 대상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7팀 가운데 어떤 분이 또 대상을 받으실지 궁금한데요. 대상 시상에는 정영철 영동 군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잠깐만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교수님도 좀 떨리시죠?
궁금하죠?
궁금하시고.
안 떨리시는구나, 군수님은.
<laughs>
네. 궁금하죠?
그쵸.
오늘 전체적으로 이렇게 참가번호 10분 노래 들었는데 어떠셨는지.
진짜 전부 다 대상에 가까운 정도로 다 가수 같습니다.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어느 해보다 심사를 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합계를 내는데, 저 뒤에서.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가수분들 세 분을 그냥 한 번에 소개하고 다 뒤에서 집계하고 있었어요. 그만큼 아주, 아주 적은 점수 차이로 지금 이제 순위가 가려졌는데, 자, 여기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대상을 여기서 발표합니다. 저희 자리로 갑니까? 여기서 합니까?
여기서 하죠.
여기서 대상이니까.
네.
대상입니다. 차영재 악단장님, 대상은 트레몰로 있죠? 네, 대상은 틀리죠, 벌써. 왜냐, 대상 발표합니다. 제19회 추풍령가요제 대상. 대상은 저 상금이 어떻게 되죠?
상금은 1,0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과 그리고 가수 인증서,
증서와 또 트로피까지 수여가 되죠.
앵콜곡을 부를 수가 있고, 앵콜곡이 끝나면 불꽃놀이가 또 펼쳐지고요. 대상 받으신 분은 내년에 다시 또 축하 무대를 참가할 수 있는 거죠.
네. 제가 이제 군수님께 종이를 드렸어요.
대단합니다. 네. 네. 지금 보셨죠? 그러면은, 자, 제가 대상까지만 하면은 군수님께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되셨죠? 궁금하시죠? 자, 제19회 추풍령가요제 대상
제19회 추풍령가요제 대상 수상했던 분은 아니겠죠? 참가번호 1번 전민정.
고개사의 첫사랑으로 전민정 씨 축하드립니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참가번호 1번 전민정님, 고개사의 첫사랑을 잘 불러주셔서 오늘 영예 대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네.
아무튼 군수님께서 정말 마지막까지 이게 긴장되게 또 발표를 잘해주셨어요.
네. 잘해주셨습니다. 네.
네.
자, 대상.
네, 대상에게는 가수 인증서와 상금 1,000만 원 그리고 또 트로피까지 수여가 됩니다.
네,
앞에 보시고, 네.
정말 수고했고요.
<laughs>
정말 기쁜 날입니다. 행복하겠습니다. 참가번호 1번 전민정 씨. 자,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오, 대상 상금보다도 가수 인증서를 더 높이 드네요. 네.
네.
그게 중요하죠, 가수.
<laughs>
자, 활짝 웃으세요. 환하게 축하드립니다.
네. 대상을 수상한 전민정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군수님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대상 받으신 전민정 씨께, 네, 여기 앞으로, 네.
대상, 여기 잠깐 서 계시고 인터뷰를 해야죠. 이쪽으로 좀 나오세요. 아, 네. 자, 지금 심정이 어떤지 수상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심장이 막 뛰어가지고 막 미쳐버릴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 많이 예뻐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사투리 쓰니까 더 예쁘네요.
더 매력적이에요.
더 매력적이네요.
네.
자, 오늘 이 기쁨을 우리 흔히 하는 질문입니다. 누구와 함께 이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까?
옆에서 고생 많이 해준 저희 엄마께 기쁨을 함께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앵콜송 준비 좀 해주시고요. 네. 와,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아, 엄마신가 봐요. 네, 아이고, 엄마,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눈물이 나시죠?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자, 함께 해주신 분들, 나머지 분들에게 제가 장려상으로 잠시 후에 또 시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무대뿐만이 아니라 함께한 모든 분들이 하나가 될 수 있었던 제19회 추풍령가요제 영동 레인보우 힐링 관광지 특설 무대에서 함께했습니다. 내년엔 더 멋진 무대 만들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내년 또 20회잖아요.
네, 그럼요.
네.
더 기대가 되고요. 도전과 승부 모두가 아름다웠던 무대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과를 떠나서 오늘 멋진 무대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19회 추풍령가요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영동포도축제 화이팅! 추풍령가요제 화이팅!
춤을 타며 행복했지. 춤을 추며 신이 났지. 슬픈 그물 울리면서 사랑 노래 불렀었지. 너무 좋아했지. 노래하며 즐거웠지. 흰 빨간 코로 사랑 얘기 들려줬지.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 죽어도 변치 말자 언약했었지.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어린 광대에서는 두 사람 춤을 추며 행복했지. 춤을 추며 신이 났지. 슬픈 꿈을 울리면서 사랑 얘기 들려줬지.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 죽어도 변치 말자 언약했었지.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어린 광대에서는 두 사람.
좋아했지, 노래하며 즐거웠지. 휘몰아치는 바람으로 사랑 얘기 들려줬지.
자, 여러분 가지 마시고요. 불꽃놀이 시작합니다. 잠깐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참가자들 서 계시고요.
네.
우리 호명되지 않은 여섯 분에게 장려상 시상식을 우리 정영철 군수님께서 해주신 다음에 바로 불꽃놀이 시작합니다.
정영철 군수님께서 네.
여러분 컴스터 여러분 볼만합니다.
네.
자, 우리 군수님 다시 모시겠습니다. 우리 정영철 영동 군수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제19회 추풍령가요제 장려상 총 6팀입니다. 참가번호 2번 장규섭님, 그리고 네, 한 분씩 앞에 나오셔서 아, 너무 멋진 무대 보여주셨어요. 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참가번호 3번 박소윤님. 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참가번호 4번 홍진영님. 네. 정말 가창력이 돋보이는 무대, 네, 잘 봤습니다. 그리고 참가번호 7번 김성훈님 축하드립니다. 네, 장려상 이어서 네, 수상을 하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가번호 8번 이민희님. 아, 진짜 보는 내내 웃음만 나왔던 무대였어요. 너무 귀엽고, 네, 친구들도, 네, 너무 궁금했던 게 의상을 어디서 구했을까 <laughs> 제일 궁금했는데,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자, 그리고 참가번호 9번 강재원님. 네, 정말 네, 멋진 무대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정영철 영동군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군수님 잠깐 서 계시고요.
네.
자, 우리 장려상을 받은 6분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앞으로 좀 나오시고, 우리, 자, 신영광 우리 영동군의회 의장님, 그리고 백승원 영동문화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기념사
이제 다 함께 여러분과 함께 카운트다운 10, 9, 8에서 쭉 내려가겠습니다. 그럼 불꽃놀이 시작해, 아직 시작 아닙니다. 기념 촬영부터 먼저 하고요. 네, 깜짝. 네, 사진 찍으세요.
사진 찍고, 네. 같이.
네, 옆으로 쭉 가세요. 네.
상의 관계없이 서주세요. 네. <laughs> 괜찮아요.
네.
네.
어유, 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자신감 대단하십니다.
<laughs> 멋지세요.
반바지. 네.
네. 앞에 보시고, 네.
네. 옆에 보시고, 자, 환하게 웃으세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뭐 같이 쓰세요. 서 계신 데서 우리 다 같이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네.
불꽃놀이. 자, 화면에 숫자가 뜨면 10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잡으시고, 뒤돌아보시고, 화면에 뜹니다. 10, 9, 8, 7, 6, 5, 4, 3, 2, 1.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난 너의 길로 나의 길로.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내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건네지만 할 수 있어. 뜨겁게 꽃을 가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